십자말 초성 퀴즈. 같은 부모에게서 태어난 사이이거나 일가 친척 가운데 항렬이 같은 동성의 손위 형제를 이르거나 부르는 말입니다. 주로 여자 형제 사이에 많이 씁니다. 정규 앨범보다 적은 수의 곡이 수록된 앨범을 말합니다. 보통 4곡에서 8곡 정도의 노래가 들어있습니다. 아직 내지 않았거나 내지 못한 세금을 의미합니다. 100년을 단위로 하는 기간 또는 100년 동안을 세는 단위를 말합니다. 신문, 잡지, 방송 따위에 실을 기사를 취재하여 쓰거나 편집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자신이 직접 사업을 경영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사업 따위를 처음으로 이루어 시작함을 뜻합니다. 사진을 붙여 정리 보존하기 위한 책을 의미합니다.
처음으로 죄를 지음을 말합니다. 이른 가을을 의미합니다. 주로 음력 7월을 이릅니다. 조선 고종 32년에 일본의 자객들이 경복궁을 습격하여 명성 황후를 죽인 사건을 말합니다. 이로 인하여 고종이 러시아 공관으로 파천하였습니다. 축하하거나 찬양하는 뜻으로 바치는 글을 뜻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